홀랜드 문제는 육각형의 문제가 잘 나오죠. 홀랜드의 육각형 모형에서 해석 차원 다섯 가지입니다. 해석 차원 다섯 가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가 일관성입니다. 일 번의 일관성. 일관성인데 홀랜드의 육각형 모형에서 이 여섯 가지 유형을 좀 아실 필요가 있죠. 자, 현, 탐, 애, 사, 진, 관입니다. 그래서 현실, 탐구, 예술, 사회형, 진취성, 관습형인데요. 자, 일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두 개 이상의 두 개 이상의 쌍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쌍이라고 하는 것은 대개 이제 두 개를 쌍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쌍과 이 쌍을 볼 때 이 쌍이 조금 더 유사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두 개 이상의 쌍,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유형이, 유형이 쌍을 이룰 때 유사성이 있는 것이 존재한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육각형 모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시험장에서는 그리지 마시고요. 자, 리아세크 이렇게 시작하죠. 자, 리아세크 이렇게 돼요. 그러면 알아이요. 알아이 인접에 있잖아요. 이렇게 인접에 있는 것은 인접한 쌍은 유사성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알아이죠. 예를 들어서 알아이 요거 두 개. 요거는 어, 인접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거리가 먼 거죠. 그게 바로 차별성이라는 거예요. 차별성. 인접하지 않은 인접하지 않은 쌍은 인접하지 않은 쌍은 유사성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차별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차별성이에요. 세 번째, 정체성이에요. 정체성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 인간에게, 즉 개인에게 정체성이 있죠. 개인의 정체성이 있고 그 다음에 환경. 여기서 환경은 직업적인 측면이 됩니다. 어, 여기에 대한 정체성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이 정체, 이 정체성과 이 정체성이 서로 유사할 때 서로 뭐한다? 일치한다. 일치성입니다. 일치성. 개인의 정체성과 개인의 정체성과 그 다음에 환경의 정체성이 정체성이 유사한, 유사할수록 생활이 일치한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상담사는 여기 S형이 많아요. 사회형이죠. 자, 상담사는 이 사회형이다. 근데 상담사를 하고 있다. 그러면 그 생활에 일치된 정도를 많이 느끼고 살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해되십니까? 상담사가 R형, 즉 뭐예요? 현실형을 하게 되면 이 불일치가 돼서 많이 힘든 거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 번. 오 번은 계측성입니다. 계측성은 뭐냐? 유형간 거리하고, 유형간 거리하고요. 그 다음에 어, 관계, 이론적 관계는, 이론적 관계는 바로 반비례다. 이 두 가지의 관계는 반비례적 관계를 보인다. 이렇게 이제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반비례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반비례 하면 이렇게 그리죠. y는 x분의 일 이런 식으로 그리잖아요. 자, 이게 이제 어찌 보면 반비례의 곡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유형 간의 거리가 이겁니다. 유형 간의 거리가 이고 관계가 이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관계가 짧죠.